그래서 넋놓고 가만히 있지 마라. 내가 자질이 있는 재능을 가지고 있다라면 한 길 파야 된다라는 거야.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보통 사람이 성공하려고 하면 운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음, 음.
운만 가지고 사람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노력 없는 운이 언제 어떻게 따라 들어와? 저도 마찬가지고, 아, 전부 다 내가 다 조목조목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자꾸 이게 이제 번복이 되는 부분들인데, 때, 내가 우리가 그러잖아요. 때를 기다려라. 때가 있다 하잖아요.
네,
그러면 가만히 그냥 있으면 그 때가 온다고 해가지고, 아무리 좋은 진짜 큰 운이 들어와, 천 원이 들어와, 아니 천 원인데 큰 운이 들어와도 받으면 뭐해?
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펜을 만드는 사람인데 펜을 만들 줄은 알아. 만들 줄을 알아서 내가 지금 이 펜을 팔아먹어야 되는데 못 팔아먹고 있어. 자, 이걸 놔두고 예를 들어 점집을 갔어. 아, 앞으로 십 년 있다 잘 되겠네요 하고 딱 놔두고 있잖아.
네.
나는 십 년 있다 잘 된단다. 어, 그러면 나는 다른 막 노가다나 하면서 막 이래가 버티내자. 자, 버텨내. 노가다도 하고 막 주방에 설거지도 하고 막 버텨내요. 십 년 있다가 탁 운이 왔는데 나한테 펜을 갖다가 만들 기회가 한번 또 온 거야. 그 운을 받았어. 자, 이 펜이 대박이 났어. 어쨌든 만들 줄 아니까 만들어 대박이 났어요. 계속 갈 수 있을까 못 갈까?
또 계속 갈 수 있지 않을까요?
가기는 가겠지. 왜 펜이라는 거를 갖다가 어찌됐든 만드는 그 펜은 사람들이 쓰는 거잖아.
음, 네네.
이 한번 만들어 놓으면 계속 그 펜은 팔리고 계속 나가는 거기 때문에.
네,
그런데 여기서 주 말을 하려는 게 뭐냐면, 내가 이 펜을 십 년 전에 펜을 만들 줄은 아는데 이 펜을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손에 조금 더 이게 착 감기게 할 수 있고, 이 심지를 조금 더 어떻게 오래 또 쓸 수 있게끔 하고, 앞에 촉이 어떻게 또 안 부러지고 이렇게 탁 쓸 수 있게끔 하고, 다른 펜에 비해서 길게 할 수 있을까, 길게 쓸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연구를 하고, 이 펜을 갖다 꼭 일자로 만들어야 될까?
네.
이 펜을 갖다 꼭 이렇게 하면 안 될까? 이렇게 하면 내가 끝없이 아이템을 개발을 하고 연구를 하고 계속 내가 그러면 노가다를 많이 한다 칩시다.
네네.
그러면 노가다 끝나고, 끝나고 돌아가 밤에 앉아갖고 이걸 가지고 연구를 하고 계속 십 년을 갖다 왔다 치자, 치자. 그러면 내가 나중에 만약에 이런 게 기회가 온다라면 나는 이런 걸 갖다 꼭 할 거야 라고 하고 계속 끊임없는 연구를 하고 개발하는 사람이 십 년 뒤에 그 운이 왔어. 이것만 찍어낼까?
그렇진 않죠.
그래. 그때 운 탁 터지면은 이런 펜 저런 펜 모양 이렇게 편한 펜 오만 펜 나가잖아. 그럼 이 사람 부가 어떻게 돼? 더 많이 불어나겠지요.
네네.
그 원리야. 노력 없는 대가가 어디냐라는 거야. 하물며 우리 에디슨, 전기지 노력했잖아. 죽으라 노력했잖아. 그 사람 또라이 소리 안 들었을 것 같나? 또라이 소리 들었어. 지금 시대 어떻게 돼 있어? 그 에디슨 얼마나 고마워. 비행기, 라이트 형제 죽으라 노력했지. 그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비행기가 있는 거야. 베토벤 봉사잖아. 악보 없이 피아노 어떻게 그거 했어? 죽으라 연습했잖아. 남다른 천재 기질은 가지고 있었지만 자기가 기질만 있었지 그걸 많이 노력을 안 했더라면은 속도 없어지는 거야. 끝없이 노력을 했잖아. 다 진짜 우리가 조목조목이잖아. 위인전기들 찾아보면, 나 어릴 때 위인전기 많이 읽었거든.
네네.
찾아보면은 그분들 엄청나게 고마운 분들이야. 우리 장영실이가 그분 없었으면 발전이 했을까? 중국에서 어떻게 들어와도 들어왔겠지만은 그분의 역사가 없었더라면 우리가 그걸 알았을까?
네네네.
그때 당시에 만약에 그러니까 선조들이 길 따라다니고 뭐 찾는 거 이런 걸 알았을까?
네네. 못했겠죠.
못했지.
네.
노력을 하고 그만큼 운때, 근데 물론 장영실은 이제 내가 그걸 다 읽지는 않았지만은 뭐 결국에는 뒤에 안 좋게 결말이 끝났잖아.
네네네.
어, 근데 우리가 그런 걸 보게 되면은 그분들이 정말 노력을 해가 그 운때에 한번 확 휩쓸었다라는 거야. 그게 운이거든.
네네.
어느 누구나 다 운이 있다라는 거야. 어느 천만 명이든 십만 명이든 백만 명이든 뭐 일억만 명이든 다 운은 있어. 내가 노력하고 내가 치고 나가는 거에 따라가 결과물은 들어와. 그래서 넋놓고 가만히 있지 마라. 내가 자질이 있는 재능을 가지고 있다라면 끝없이 노력을 해야 되고, 내가 그 운을 잡고 싶으면 한 길 파야 된다라는 거야. 가만히 있으면 절대 감 안 떨어져. 그 운이 와도 못 잡아. 내가 이 자리에 이 위치에 있, 있기까지 피디님 알잖아. 그리고 방송에도 내가 짧게 짧게 이야기해 놨잖아.
네.
내가 그걸 방송에 시청자님들 진짜 그래요. 제가 이 자리에 지금 들어와가 방송을 해가지고 내가 조금 뭐, 뭐 우리 하나말로 유명세 아닌 유명세 같은 어떤 그런 어, 뉘앙스를 풍기고는 있지만은 제 유명 안 합니다. 다른 유튜브 선생님들 오만 명, 십만 명, 뭐 이십만 명 되는 선생님들 비하면은 저 세 발의 피예요. 제가 아직까지 여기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 대한민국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것 또한 감지덕지해요. 내가 운이 좋아서 지금 이렇게 뭐 이렇게 아니에요. 방송을 하기 때문에 이런 거 말을 잘하기 때문에 물론 말을 갖다 어느 정도 하는 것도 받침이 될 것이고, 제만의 가진 어떤 매력 포인트가 있으면 그게 발산이 되었기 때문에 또 그런 부-, 부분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제가 아무리 돌대가리고 아무리 아이큐가 낮다 하더라도 어, 내가 뭔가 끊임없이 노력을 해왔고 공부를 해왔고 기도를 해왔기 때문에 조목조목조목, 그리고 내가 신을 받기 전에 내가 그 험난한 길을 걸어오면서 수많은 수십 가지의 수백 가지의 내가 일들을 해보면서 경험 토대로 아파도 보고 울어도 보고 헤아려도 보고 같이 끌어안고 울어도 보고 주, 죽을 고비도 넘겨보고 죽으려고 시도도 해보고 가정이 풍지박산이도 나보고 다 그게 결과물이란 말이에요. 왜? 나는 죽고 싶어도 안 죽, 못 죽는 인간이니까 가면 살아야 되겠다 해서 발버둥을 친 거란 말이에요. 그냥 발버둥 친 거 아니에요. 어째서라도 내가 살아남아서 나는 이런 이런 인물이 될 거라는 어떤 하나의 꿈이 있고 목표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내가 들어선 게 무당길이다 보니 그러면 무당 제자가 되었으면 또 뭐가 남았겠어요? 제가 그러잖아요. 누차 나중에 저는 큰 강의를 하는 이렇게 큰 이런 무당이 되고 싶다라고. 어 그러면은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끊없이 앞으로 계속 도전을 하고 뭔가 배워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한 번에 나한테 운때가 또 오겠죠. 언젠가는. 그랬을 때 만약에 그때 내가 그 힘이 발휘가 된다라면은 더 크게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그냥 막 쫄딱 망해갖고 사라질 수도 있는 거고요. 알 수 없잖아요, 그거는. 근데 죽으라 노력은 분명히 합니다. 그냥 이 길 들어와가 있는 거 아니고 그냥 제가 그랬잖아요. 저 이번에 이번 연도 이월 달부터 유튜브 하면서 손님들 이렇게 보고 일도 하고 금전이라는 거 좀 만져보고 감지덕지 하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안에 세월 동안에 제자기를 오면서 피나는 노력을 안 했겠냐고요. 가만히 그냥 나는 첫날 만날 울고 앉아갖고 전화해서 할아버지 할머니 나는 왜 이래요 하고만 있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발버둥을 쳤다라는 거예요. 공부를 하고 기도를 하고. 근데 그 운때가 또 해필이면 제가 지금 대운에 깔려 있습니다. 지금 현재 대운하고 맞물려 가지고 제가 지금 유튜브를 그렇게 희한하게 그게 맞물려 가지고 제가 운이 발복이 됐어요, 이게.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노력 없는 대가 없어요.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나는 왜 이렇게 살아? 나는 왜 이럴고 맨날 뜬구름만 잡고 있다 보면은 세월 다 갑니다. 쉽게 죽는 게 사람 아니에요. 다 노력 끝에 다 살 길 열립니다. 어, 그래서 하는 얘기 있잖아요. 제가 앞전 방송에 내놨잖아요. 내가 어떻게 이 지금 난관을 헤쳐가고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서 내가 잘 극복해가지고 다음 거를 기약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 판도가 바뀐다고. 진짜 시청자님들 그렇습니다. 운만 기다리지 마시고 내가 그 운을 잡으려고 할 때에 내가 노력을 하시다 보면은 때가 되면 참고 버티다 보면 분명히 좋은 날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희망 잃지 마시고 끝까지 노력하시고 마음 잘 부추겨 가지고 잘 이렇게 다듬질 해서 어, 이겨내십시오. 내시다 보면은 분명히 좋은 날 오실 겁니다. 봉황궁 하령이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